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3학년 이미소입니다. 일단은 저희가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먼저 졸업하게 돼서 정말 유감이고요. 또 새로 오실 분들은 정말 환영하고 이렇게 먼저 가게 돼서 그래도 정을 안 붙인 사이에 가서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전 이제 졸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나는 늘샘교회 중등부 회장 우건이라고 해. 저는 적다고 하면은 적다고 생각할 수 있고 많으면 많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중등부 생활을 같이 해서 정말 즐거웠고 행복했어. 그리고 지금 담임 선생님이자 지금까지 함께 오신 고민경 선생님 덕분에 많은 애들도 사귀고 제가 선생님의 믿음 덕분에 잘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모든 선생님들, 제가 항상 중등부에 올 때마다 반갑게 살갑게 인사를 해주셔서 그것 또한 정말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찬양팀 애들, 동생들 이제 내가 가는데 고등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내가 없어도 너희가 잘 찬양팀 이끌어갈 수 있을 거라고 내가 믿을게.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다원이에요. 벌써 제가 고등부에 올라가게 되다니 정말 믿기지 않아요. 특히 올해는 코로나19로 모든 사람들이 많이 힘든 시기였는데요. 도희정 전도사님을 비롯해 선생님들께서 저희를 위해 많이 노력해주시는 모습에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저희 반을 챙겨주시는 강건쌤, 1년 동안 정말 감사했어요. 선생님 모두 모두 그동안 감사드리고 건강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중등부 때는 교회를 많이 못 나갔지만 중학교 졸업을 하고 나서 고등부로 올라가게 된다면 예배를 열심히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여태까지 신경을 써주신 선생님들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기쁜 마음으로 아기 예수를 맞이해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늘 꿈꾸던 세상과 소망을 위해 주님 우리에게 오셨죠. 여기 살아서 숨쉬는 온 주의 백성 일어나 춤추며 찬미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3학년 누나 형들 만나서 보지 못했지만 즐거웠고 다시 볼 기회가 나면 또 보자.
안녕하세요, 윤찬입니다. 네, 선배님들 졸업을 축하드리고 고등부 가서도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대학교 가려면 3년 정도 남았는데 그 3년 동안 하느님 안에서 꿈과 미래를 열심히 그려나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0학년도 중등부 부회장을 맡았던 장서윤입니다. 이제 올라가는 이제 3학년 언니 오빠들, 제가 1학년에 딱 처음 들어왔을 때 1년 전이죠. 그때 <laughs> 들어왔을 때 수련회도 같이 가서 되게 재밌게 놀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이제 코로나가 터져서 2020년도에 추억을 많이 쌓지 못하고 제대로 만나지도 못하고 그랬던 점이 너무너무 아쉬웠고, 이제 고등학교 가서도 이제 굉장히 신앙, 이제 고등학교 들어갔다고 예배 많이 잘 안 드리지 말고 가서 더 열심히 드리고 1년 뒤에 꼭 다시 좋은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같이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좋았고 1년 뒤에 봅시다. 안녕.
샬롬, 늘샘교회 JP 고등부입니다. Jesus Pattern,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패턴으로 재설정하여 예수님 방식대로 세상을 이기며 진리와 복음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며 누구나 찾아오는 맛집과 같이 건강하고 맛있는 예배를 생활하는 청소년 공동체입니다.
그럼 매주 주일 오전 9시 30분 유튜브 채널 늘샘교회 JP 고등부에서 실시간으로 함께 예배해요.
늘샘교회 JP 고등부 신입생 여러분들을 사랑으로 기다리고 있을게요.
Mulsan Presbyterian Church, Jesus Pattern Values. We'll be waiting with love. Thank you. Bless you.